매일 묵상의 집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애굽 전역이 흑암에 덮입니다. 더듬을 만한 흑암으로 한 치 앞을 볼 수 없는 완전한 어둠입니다. 그런 흑암이 무려 삼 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습니다. 흑암 재앙은 애굽 최고의 신인 태양신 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로 인간으로 현신한 존재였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태양은 언제나 경배의 대상이었습니다. 그것은 감히 누구도 똑바로 쳐다볼 수 없는 태양의 강한 빛 때문이었습니다. 그만큼 빛은 인간에게 신성한 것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높은 하늘에 위엄 있게 떠 있고 세상을 환하게 비춰주며 사람에게 온기를 제공하는 태양은 고대인들에게는 신이 될 수밖에 없는 살아있는 구원의 빛이며 생명의 빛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리신 흑암 재앙은 누가 빛의 주인이며 누가 신이며 누가 생명의 빛이며 누가 구원의 빛인지를 일깨워 주시는 하나님의 깨우침입니다. 사람은 빛이 없으면 생활하기가 힘듭니다. 잠시라도 전기가 끊어져 어둠에 갇히면 금방 불편을 느끼듯이 빛이 없으면 삶을 영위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어둠에서 살지 못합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화려하고 멋진 세상의 조명만을 전부로 여기는 것은 애굽에서의 삶을 전부로 여기는 것과 같고 멸망할 애굽에 안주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에게는 빛이 필요합니다. 사물을 분간하고 일을 할 수 있고 길을 찾게 하고 생활을 할 수 있게 하고 마음을 밝게 하는 빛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궁극의 참빛으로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구원의 빛, 생명의 빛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세상의 조명 너머에 하나님의 영원한 빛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구원의 빛이며 생명의 빛입니다. 우리 속의 모든 어둠의 절망과 염려와 근심, 걱정, 슬픔과 아픔을 몰아내는 우리 인생의 희망의 빛이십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아골 골짜기를 소망의 문으로 바꾸시는 우리 소망의 빛이십니다. 바로가 다시 모세를 부릅니다. 그리고 다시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바로는 여전히 자신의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실상은 말씀대로 여전히 완악합니다. 우리는 종종 마음이 완고해질 때가 있습니다. 언제나 천사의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 스스로 낙심하고 실망하고 영적 침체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애굽의 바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말씀을 믿고 성령의 행하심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대답이고 회복이며 기억이며 구원입니다. 주님, 저희가 빛의 자녀들입니다. 저희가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말씀과 성령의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희의 대답이고 회복이며 기억이고 구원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속히 소멸시켜 주시고 미얀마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어둠에 갇혀있는 자들을 말씀과 성령의 구원의 빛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일어나 주의 빛을 발하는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금요일 저녁 열 시 기억하고 연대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저희의 기도가 세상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는 빛의 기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